안녕하세요. 손정륜TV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손정윤입니다. 오늘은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기본편 여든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First Samuel seventeen, forty-six to forty-seven의 내용을 영어로 말해볼 겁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다윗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대치하면서 하는 말이 오늘 영어로 말해볼 내용입니다. 다윗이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으로 블레셋과의 전쟁터에 갔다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면서 싸움을 걸어오는 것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도망가는 것을 목격합니다. 다윗이 저 할례도 받지 않은 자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입니까? 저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씻어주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준답니까? 라고 곁에 있는 사람에게 묻습니다. 다윗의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보고하자 사울 왕이 다윗을 부르고 그 자리에서 다윗이 제가 나가서 그와 싸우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울이 자기 갑옷 투구등을 다윗에게 입혀 내보내려고 하였으나 다윗이 몸에 익숙하지 않다고 모두 벗어버리고 지팡이를 들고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무릿매를 쥐고 골리앗에게 다가갑니다. 둘이 말싸움부터 시작합니다. 골리앗이 다윗이 지팡이를 들고 나오는 것을 보고는 자기를 개로 아냐며 다윗의 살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고 위협합니다. 다윗은 무기를 들고 대항해 오는 그에게 전쟁의 신이신 여호와 이름으로 대적해 나갑니다. 다윗이 선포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니 내가 너를 죽여서 목을 베겠다. 바로 오늘 내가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그러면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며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다윗은 그가 선포한 대로 골리앗을 무릿매로 던진 돌 하나로 미간을 맞춰 쓰러뜨리고 골리앗의 칼을 뽑아 그를 죽이고 그 목을 벱니다. 도망치는 블레셋 사람들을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쫓아가서 죽입니다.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영어로 말해볼 내용을 살펴보시죠. 화면을 보시죠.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니 내가 너를 죽여서 네 목을 베겠다. 바로 오늘 내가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그러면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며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계속 화면을 보시죠. Blah blah is the Lord's. 뭐뭐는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어떤 것이 누군가의 소유에 속해서 그가 그 사용 처분권을 가질 때 누구 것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여호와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전능자이시니 그분께 속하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에 언급된 것으로 땅과 그 안의 모든 것, 동물의 첫 새끼, 전쟁, 기름, 가장 높은 하늘, 공정한 저울과 추, 비밀스러운 일들, 여호와를 위해 죽은 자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니 내가 너를 죽여서 목을 베겠다를 말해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오늘 여호와께서 뭐뭐 하실 것이니 너를 내 손에 넘겨주다, 내가 너를 죽여서 네 목을 베겠다의 순서입니다. 먼저 오늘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날로 this day입니다. 다음으로 여호와께서 뭐뭐 하실 것이니에서 여호와께서는 the Lord, 뭐뭐 하실 것이니는 뭐뭐 하실 것이다, 그리고로 will blah blah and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뭐뭐 하실 것이니는 the Lord will blah blah and입니다. 너를 내 손에 넘겨주다 해서 너를 넘겨주다는 deliver you, 내 손에는 into my hands입니다. 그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다는 deliver you into my hands입니다. 내가 너를 죽여서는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그리고로 내가 뭐뭐 할 것이다는 I will 또는 I'll, 너를 죽이다는 너를 쳐서 쓰러뜨리다 또는 너 목숨을 빼앗다로 strike down, 그리고는 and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죽여서는 I'll strike down and입니다. 네 목을 베겠다 해서 내 목은 your neck, 뭐뭇을 베겠다는 cut off blah blah입니다. 그래서 네 목을 베겠다는 cut off your neck입니다. 첫 번째 문장 전체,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줄 것이니 내가 너를 죽여서 네 목을 베겠다는 이 다섯 부분을 이어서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 strike down and cut off your neck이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실까요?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ll strike you down and cut off your head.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ll strike you down and cut off your head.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 strike down and cut off your neck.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ll strike you down and cut off your head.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I'll strike you down and cut off your neck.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ll strike you down and cut off your head.
This day the Lord will deliver you into my hands, and I strike down and cut off your neck. 두 번째 문장, 바로 오늘 내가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그러면 온 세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이라를 말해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바로 오늘 내가 주겠다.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그러면 온 세상이 뭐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다 어순수입니다. 먼저 바로 오늘에서 바로는 시간적인 간격을 두지 않고 곧의 뜻인 very, 오늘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날로 this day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은 this very day입니다. 다음으로 내가 주겠다 해서 내가는 I, 주겠다는 will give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겠다는 I will give입니다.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해서 시체들은 the carcasses, 블레셋 군대의는 of the Philistine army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은 the carcasses of Philistine army입니다. 새들과 들짐승들에게에서 에게는 전치사 to, 새들과는 the birds and 들짐승들은 the wild animals입니다. 그래서 새들과 들짐승들에게는 to the birds and the wild animals입니다. 그러면은 and입니다. 온 세상이 뭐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해서 온 세상에는 the whole world 알게 될 것이다는 will know, 뭐뭐라는 것은 that blah blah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이 뭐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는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blah blah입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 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존재문으로 there is a God, 이스라엘에는 in Israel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there is a God in Israel입니다. 두 번째 문장 전체, 바로 오늘 내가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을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그러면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이다는 위 일곱 부분을 이어서 This very day I'll give the carcasses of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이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This very day I will give the carcasses of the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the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This very day I will give the carcasses of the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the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This very day I'll give the carcasses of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This very day I will give the carcasses of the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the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This very day I'll give the carcasses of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This very day I will give the carcasses of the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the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This very day I'll give the carcasses of Philistine army to the birds and wild animals, and the whole world will know that there is a God in Israel. 세 번째 문장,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 칼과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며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기 때문이다를 말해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 표현과 어순으로 바꿔보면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뭐뭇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 여호와 구원하심이 이는 뭐뭐이기 때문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며 그분이 뭐뭐 하실 것이다. 너희 모두를 넘겨주다. 우리 손의 순서입니다. 먼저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에서 모든 사람들이는 all those, 여기 모이는 모든 사람들이 all those를 수식하는 문장으로 연결하는 관계대명사 who를 넣어서 who gathered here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는 all those who gathered here입니다. 다음으로 무엇을 알게 될 것이다는 will know that blah blah입니다. 그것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에서 그것이 뭐뭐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은 that it is not by blah blah, 칼 또는 투창은 sword or spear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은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입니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는 that the Lord saves입니다.
이는 뭐뭐이기 때문이다는 설명하지 않을 수도 있는 이유를 보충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등위 접속사 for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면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리고로 전쟁은 the battle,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는 앞에서 공부한 어떤 것이 여호와의 소유에 속해서 그분이 그 사용 처분권을 가질 때 쓰는 is the Lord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면은 the battle is the Lord's and입니다. 그분이 뭐뭐 하실 것이다는 He will blah blah입니다. 너희 모두를 넘겨주다 해서 뭐뭐를 넘겨주다는 give, 너희 모두는 all of you입니다. 그래서 너희 모두를 넘겨주다는 give all of you입니다. 우리 손에는 into our hands입니다. 세 번째 문장 전체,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 칼 또는 투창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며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는 위 여덟 부분을 이어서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가 됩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All those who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Lord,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All those gathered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All those who gather here will know that it is not by sword or spear that the Lord saves, for the battle is the Lord's, and He will give all of you into our hands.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로 죽인 오늘 이야기는 다윗의 우연한 모험심이 성공한 사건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한 다윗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에서 칼과 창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분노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익숙한 무기로 승리한 전쟁입니다.
즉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한 영적 거인 다윗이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건인 것입니다. 끝마치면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하는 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를 한번 말해 보실까요?
For the battle is the Lord's.
손정륜TV 스피킹 바이블 잉글리시 기본편 여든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